I spend my days in despair, for in my mind you're still there. When nights turn cold.
내 요새 비닐을 하나 살까 고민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롬톤을 타고 온천욕을 하러 갈 겁니다. 온천욕. 전주에서 가장 가까운 상관 온천으로 갈 거고, 네. 자, 오늘은 월요일이라서, 그리고 휴가철이 끝나서 더 한산하네요.
네. 매운탕.
오, 그래도 오늘 시장에 사람들이 많네요.
아, 거기 유명한.
안녕. 한국 떡집. 여기 도너츠가 유명하더라고요. 도너츠. 도너츠 많이 사 먹더라고요. 남부시장 청년몰. 옛날에는 엄청 잘 됐었는데 요즘에 조금, 음, 애기들 오늘 시장 체험하러 왔나 보네. 전주에 자전거를 타고 오시면 천변, 남부시장 천변, 여기 좋아요. 한 번씩 타보시면 좋습니다. 오, 좋아. 날씨도 좋아. 아주 화창하고 좋아요.
네? 물 깨끗해요.
어, 날씨가.
네. 어제 비 오고 나니까 물이 네. 있다. 여기에 꺽지가 살아요. 꺽지 쏘가리.
쏘가리?
네. 여기에 있더라고요, 진짜. 아, 그래요? 여기서 다 오고 살아요. 근데 빵빵거리면서 있어요. 아, 근데 이제 사람이 없을 때는
한옥마을. 이게 무슨 다리지? 외국인도 계시네. 어, 확실히 그늘이 시원해. 한옥마을 이렇게 라이딩하면 좋아요. 재밌고. 어.
아니, 물이 있으니까 또 좋다.
여기 물고기 엄청 큰 거 있었는데 옛날에.
아, 잉어 있어요. 아니, 근데 웅장하다, 잉어. 물이 좀 탁하네.
오늘 좀 탁한데 물이
원래는 보이는데.
깨끗했는데.
위에서부터 흘러 내려왔잖아.
여기가 어디라고요?
여기가 오목대입니다.
오목대.
네.
유명해지니까 이제 조명도 달아줬어.
원래 그런 거지 뭐.
<laughs> 아, 덥다.
아,
좋습니다. 와, 이쁘긴 하다, 진짜로.
자, 촬영지에서 사진 찍는 아재들.
음.
아 힘들어.
음.
벌써 힘든데?
에?
농담이야. 짜잔. 어, 여기는 진짜 길이 좋아요. 엄청 그늘이 져 있어가지고 자전거 산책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공영 자전거 대여소 자전거도 빌려주나 보네요. 한옥마을 오시면은 이쪽에서 빌려서 타도 되겠네. 하여튼 이 길은 그늘이 쫙 돼 있어서 엄청 좋아요, 타기.
저기 가자, 저기로.
오케이.
세계 성, 저기 성당.
성당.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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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늘 져 있죠?
언제나 함께 있었음 해.
엄청 시원하죠?
모든 게 다 통하니까.
오늘 같은 날은 자전거 타기 아주 좋은 날이죠.
Feels like daydreaming. 너와 있을 땐 난 I love my life.
아, 좋아.
사라지지 마 나의 전부.
여기는 치명자산.
그 chemistry is like no other two. 힘들었을 때마다 늘 함께했던 너 yeah. 눈이 마주쳤던 그 순간 생각을 공유해. 우리 둘 사이의 텔레파시. 바라보고 있는 날 봐. No way, no way can I find someone like you.
라이딩하기 기막힌 날씨죠?
한눈에 알아본 넌 나의 replica.
날씨 완전 기가 막히죠?
We don't need to see each other to know that we're on the same wavelength.
언제 비 왔나 모르겠죠?
Oh yeah, why can't we just meet tomorrow?
아, 이 길이 힘들긴 하구나.
아직도 난 아직도 날 찾고 있어.
오, 쉣! 아스팔트 방금 깔았어. 막 끈적끈적거리는데?
모르겠어. 맞아요.
잊을 수 없었던 그대와
이 시원해. 웃통 깔아니까 진짜 바캉스 온 것 같다니까.
응?
어? 진짜 시원해. 와, 씨, 상의만 벗어도 진짜 시원하다. 우리 같은 이제 월급쟁이들은 햇빛을 쬐 시간이 없어요.
음, 비타민 D 부족.
어? 예. 광합성. 사람들 아무도 없을 때 어, 광합성도 해야 됩니다. 어. 이십도 벗기고 싶은데 벗을라나?
하늘 진짜 멋지죠? 와, 진짜 가을 하늘이다, 가을 하늘. 시골에서 라이딩 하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너무 좋아. 자전거 우선 도로입니다. 자전거 우선 도로. 여기는 자전거가 먼저 다닐 수 있는 길이에요. 아주 좋죠. 사람들이 없으니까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어?
아, 그럼요.
서울에서 이러면 안 되지. 완전히 박살나지. 신고 들어가. 어? 아, 좋아.
구름이 이쁘네, 오늘.
오늘 진짜.
와, 형님, 저기 왼쪽에 구름 봐봐요. 와. 왼쪽. 와.
오, 완전 선명해. 오늘 관종이야.
형, 여기서 드실까요? 차라리?
여기, 여기서 먹어? 네. 여기 먹어도 돼?
네, 여기가 뭐.
이바비비바바밥.
자, 뭐, 저, 장거, 자전거 탄 것도 없는데 뭐 바로 또 먹어야 되네. 이 집 이거 뭐죠?
응.
걱정을 못 나. 놀러 와서. 응?
야, 너 네 거 올려줄게.
뭐.
응? 진상 등장. 응, 올렸어. 네.
시원하게, 시원하긴 하네요, 그래도. 아, 어, 치어스.
어, 처음이다.
응, 꺼도 돼, 이제. 월급쟁이들은 일광욕 할 타이밍이 없어. 응?
같이 뭐 올라온 자 팔에 팔뚝에 또 햇빛 쬐더니 햇빛 알러지인가?
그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햇빛 알러지도 있더라고요.
햇빛 알러지 올랐어. 햇빛 알러지. 가려워. 아, 그건 이제.
아, 근데 형님 지금 한 중간쯤 맞죠?
뒷정리는 말끔하게 했습니다. 자, 의자 정리도 하고. 쭈쭈쭈쭈쭈. 하늘이 너무 예쁘다. 완전 가을 가을. 가을 가을. 잘 먹고 갑니다. 출발.
Head up
갑시다.
오, 괜찮은데요?
in the clouds, oh my, since I met you.
쭉 가.
Ooh.
오.
고작
Heart out of my sleeve, now what will I do?
아, 이거 구린 거 아니에요?
빈센트 반 고흐.
Danger,
아, 날씨 너무 좋아.
팔순 막.
you celebrate me like no other man.
와.
My femininity takes off like a champagne bottle.
아. <laughs> 그냥 시내발이가 좋.
The sun has been outshined.
전주, 전주 시내 안에서 이게 놀 수 있는 게.
And I'm totally.
아, 너무 깨끗하네. 야, 진짜.
이건 너무해. 이건 아니잖아.
우와, 씨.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어, 씨, 왜 길이 없어? 아씨, 그래도 통로를 만들어줬어야지. 와, 존나 무식하게. 처박아버렸네? 응?
네.
어.
아. 근데 올 때 어떻게 해요, 여기? 도로 타고 와야 돼. 도로?
아니, 반대편도 있, 없어요? 반대편.
아니, 갈 때 도로 타고 가면 돼. 순방향이니까 상관없어.
네.
아, 고난의 현장. 어? 고난의 현장. 와, 씨, 존나 빡셌어, 씨. 어, 무슨 정글 탐험대 같았어.
어, 아니, 여기, 아, 똑같구나. 길은 막힌 거는. 저희가 여기가.
우와. 물, 비가 와서 그런가 진짜 물이 많긴 하네. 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의 청로.
아, 아, 감사합니다, 형님. 와. 와. 어. 존나 공사하네. 웃통을 벗었기 때문에, 예.
하.
형님이, 아, 형님이 썸네일 가야겠어요.
모자이크, 모자이크 처리 잘해줘요.
예.
모자이크 처리 잘해줘요.
예. 아, 예.
아니면 블러 처리해주든가.
기가 막히네, 직벽.
여기서 원앙 봤던 것 같아요. 원앙.
아, 네.
옛날에 아침에.
야, 물 깨끗하겠다.
오, 길이 새로 났네? 아, 길이 너무 이뻐. 이 길은 새로 생겼나 보다. 아, 오는 길은 험난했는데 마지막 길이 너무 이쁘네. 어, 좋아. 상관에는 옛날부터 편백숲이 엄청 유명했어요. 편백숲이 잘 돼 있어가지고 멋지네. 수영장도 있나?
아, 저기 앉아있으면 되겠어. 아, 기가 막히다. 아, 사장님 너무 전투네.
오늘의 목적지가 보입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상관 리조트 스파 되겠습니다. 스파. 우린 목욕하러 왔어요. 목욕하러. 이색 천식이 운동 좀 해야겠어.
네, 살 빼야 됩니다.
하. 다 왔습니다. 오늘의 목적지 상관 리조트 사우나 되겠습니다.
아, 여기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는구나.
문 닫혀서 실패.
네.
갑시다.
강현이.
나?
네.
여기 붙여놓을게요.
저쪽 옆에.
어, 여기 있어. 이쪽 옆에?
네네. 원래 여기다 이렇게 놨었구나. 예전에도.
어, 개운해. 이제 해가 다 졌습니다. 해가 져가고 있어요. 그래도 날씨가 너무 좋아. 보송보송하게. 아이씨, 너무 많이 탔다. 슈, 어우, 시원해. 해도 다 넘어갔어요.
응, 그랬나 봐요.
어우, 시원해.
갑자기 빵 터지네.
갑자기 왜 이런데?
응.
나,
아니, 뭐, 얘가, 아, 그건 것 같아요. 이, 처음에 이렇게 막 흔들리는 거예요.
어.
내려오는데. 어우, 쉣. 이런 경우도 처음이네.
택시를, 택시를 불러야 하려나?
버스 타. 버스 많아. 시내 버스 많아.
그래? 같이.
하고,
자, 가면이 순수 전화 한 번만 해줘요. 과연 순수는 어떤, 어떤 대답을 할 것인가? 어?
올 것인가 말 것인가.
<clears throat> 어, 역시 믿을 구석은 순수밖에 없어. 어?
제가 하면 아마 백 퍼센트 안 옵니다.
어, 어, 순수 열심히 일하고 있어?
왜 어디인가?
야, 너 뭐 먹고 있냐, 지금?
뭘 먹으면 안.
빵? 빵? 어, 야, 너 퇴근 몇 시에?
네 시. 퇴근 네 시 하겠지.
어? 네 시? 어, 야, 너 퇴근 네 시에 하면, 우리 지금 이 상관 그때 그, 우리 온천 있잖아. 거, 거기 왔거든?
야, 자전거 퍼졌어. 씨. 자전거 퍼졌어.
자, 그 자전거 타고 왔거든?
예.
근데 타이어가 달리다 뻥 터져버렸어.
복구 안 돼요, 거기서?
어?
전혀 안 돼.
안 돼요? 저희 좀 기다리셔야 돼.
전혀 안 돼.
어? 어, 기다리고 있을게.
네 시, 네 시 이십 분에 잠깐 손님이 오기로 있어가지고 좀 기다리셔야 돼.
어, 어. 네,
가긴 갈 거예요. 좀 기다리셔야 돼.
네 시.
네, 거기 커피숍에서 좀 기다려야겠네요.
그래, 그러면은 우리 여기, 그, 에,
차라리.
거기서 좀 누르고 계세요.
응.
어, 애드립이, 아, 알았어.
주소 좀 찍어주시고요.
그 하고 밥 먹자고 하면 돼.
야, 너 뭐 먹고 싶은 거 없냐?
밥 사줄게.
아유, 그게 문제가 아니다. 지금 그 뭐냐, 손님 오시는 거 좀 해결하고 금방 갈게요.
아, 알았어.
어, 알았어. 빨리 와.
<laughs> 역시.
너 빨리 와야 돼. 나 우리 언니한테 혼,
아우. 와, 나 이런 경우 처음이네.
그러니까.
빵.
나, 나 무슨 어디, 어디 총소리인 줄 알았어. 어, 갑자기 막 총소리가 막 나.
아, 너무 웃긴다.
어? 야, 이거 뭐 내 우통 깐 거는 뭐 오늘 아무것도 아니네. 어? 그냥 바로 뭐, 어?
카페 드립.
아, 어쩔 수 없이 커피숍을 또, 우리 남자들끼리 커피숍 잘 안 오는데, 자전거에 빵꾸 났네. 빵꾸 나가지고. 완전히 빵꾸 나가갖고.
그러니까 유튜브 갈아야겠어.
오늘, 오늘 저 순수 공방 가야겠다. 순수 공방 가서 자전거 고치고 저녁 먹어야겠다. 어, 오늘 완전, 완전 유튜브 각이네. 그러니까.
근데 왜 퍼졌을까?
내가 뭐 잘못했나요?
좀 신기하네.
아닌가? 그러니까 생각해봐야 돼. 뭐 잘못.
어? 자전거 어디다 두셨어요?
자전거 여기 입구 옆이야.
아,
로비 그 입구 옆에.
네.
어, 좋네.
이쁘긴 이쁘네. 아, 좋아.
어.
그래도 잘 해놨다.
어.
네.
이 층도 있나 보네.
네. 카페 드림.
이거 보면
네.
휴방한 아저씨들.
네.
그냥 자연스럽게 잘 날아가죠.
네.
자, 한잔 합시다.
어.
Cheers!
야, 이거 영상으로 이렇게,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laughs>
응?
아, 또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갖고 릴스로 계속 돌려버리잖아, 애들이.
음.
계속 왔다 갔다.
부메랑.
아, 예.
Cheers. 와, 오늘 진짜 제대로 된 휴가다.
<laughs>
응? 나 오늘 태닝도 잘 입고.
네.
와, 와, 좋다. 자, 음, 시큼한 것부터 먹어볼까요? 약간, 약간 비켜주고. 자, 이거 안에 초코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안 들어있는 것 같아.
네, 겉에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다른 데도 좀 둘러보고 싶은데.
네, 먹고 합시다.
음, 네,
좀 쉬었다가. 아, 오늘, 오늘 목욕하고 나니까 완전 늘어져가지고 너무 좋네.
네,
너무 힘들어.
음.
아, 커피 마시니까 피로가 싹 좋네.
진짜 웃겨. <laughs> 와, 난 세상에 그렇게 빵 소리 나는 거 처음 들었네.
아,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다니까요.
네.
뭔 소린가 했다.
<laughs> 왜 그랬을까요?
난 설마 타이어 터지는 소리라고 생각했었는데
아,
진짜 그럴 줄이야.
왜 그렇게 된 거지?
그거 음.
네, 씹혔죠? 튜브가. 완벽하네. 완벽한 라이딩 코스네.
이게 브롬톤의 최고 장점이지.
네.
언제든지.
택시 근데 세 대 실러, 실어지나?
언제나 함께 있었음 해. 모든 게 다 통하니까. Feels like daydreaming.
어, 완전 간장게장 기분인데?
너와 있을 땐 난 I love my life.
어.
사라지지 마 나의 전부.
네.
그 chemistry 일상 너와 the two. 힘들었을 때마다 늘 함께 했던 너.
가운데가 더 좋을 것 같아. 아.
눈이 마주쳤던 그 순간 생각을 공유해. 우리 둘 사이의 텔레파시 바라보고 있는 날 봐.
역시 고프로가 짱이야. 아, 나는 왜 이런 거 보면 여기다 텐트 치고 싶지?
Can I find someone like you? 한눈에 알아본 넌 나의 replica. We don't need to see each other.
To know that we're on the same wavelength. Oh yeah, why can't
없는 걸로 알고 있어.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지. 저기서 좌회전해야지. 우측 타고.
여기서 유턴해. 저 끝에서.
아니, 여기로, 아니, 들어가면 안 돼.
어디서? 백채 백채요? 들어가면 안 돼?
그렇지, 어.
요 앞에 유턴 끝, 길 끝에서 유턴해.
여기서 그렇지, 유턴해도 되고 좌회전, 좌회전
여기 좌회전 안 돼요.
어,
유턴해.
안 되네.
안 돼, 안 돼.
유턴해. 어, 여기 따라가.
땅 뚫려가지고
어. 좌회전하면 되네.
나 깜짝 놀랐다니까.
직진이 안 되네.
앞바퀴거든? 장난 아니더라. 소리가 총소리가 났어. 총소리가. 야, 타이어 찢어진 것 같은데? 응?
뛰었다.
응.
좋았네.
타이어 찢어졌네.
아마도 튜브도 사망했을 거예요.
야, 어떻게 이래 쭉 찢어지냐.
그러게요. 엄청 찢었어. 그니까 그 소리가 난 거예요.
총소리 났다니까.
네. 펑.
아, 타이어는 안 되겠다. 타이어는 바꿔야겠다.